자, 일곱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질문이고 332 디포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저에게 질문을 주신 332 디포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프랜차이즈점을 통해서 성공하기 힘든 이유. 요즘엔 프랜차이즈도 정말 힘들어요. 요즘에는. 네, 정말 힘듭니다. 왜냐하면 프랜차이즈가 너무 많아. 뭐 프랜차이즈 요즘에 뭐 대표적으로 치킨 있고 피자 있고 웬만한 거 다 프랜차이즈인 것 같아. 빵집 있고 편의점, 커피, 햄버거. 와, 많다. 요즘에 뭐 세탁소도 프랜차이즈가 있어요. 세탁소. 또 뭐 있지? 꽃집도 있고요. 꽃집도 프랜차이즈 있습니다. 웬만한 거 다 프랜차이즈예요. 닭갈비도 있고, 뭐 곰탕도 있고요. 곱창도 있고, 떡볶이도 있고, 다 요즘에 뭐 프랜차이즈가 안 들어간 곳이 없어요. 거의 웬만한 거 다 들어갔어. 아파트 상가 같은 데 가보면 전부 다 프랜차이즈예요. 아파트 왜 보면 그 주상복합 같은 데, 신축 같은 데 가보면 프랜차이즈가 아닌 데가 없어요. 네. 약속이 난 것처럼 싹 다 도배돼 있어요. 그런데 프랜차이즈가 좋은 것도 있는데 사실 요즘에는 프랜차이즈만 한다고 해서 성공하기 힘들죠. 네. 물론 사람들이 프랜차이즈 좋아하는 건 사실이야. 일반 음식점보다 홍보도 잘 되고 이름값도 있고 어느 정도 맛이나 어떤 서비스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우리가 뭐 치킨이나 피자 같은 경우에 프랜차이즈가 너무나 익숙하잖아요. 맞죠? 오히려 동네 치킨이 뭔지 모르죠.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뭐 저희 동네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저희 동네 프랜차이즈는 잘 망해요. 잘 망하는데 동네 구석에 있는 치킨집이 있거든요. 거기는 아직까지 하고 있어. 그 역사가 꽤 오래됐거든요. 시장 치킨인데 거긴 35년 됐고, 제 아는 곳도 비치킨점은 한 25년 됐어요. 근데 거기는 프랜차이즈가 아니에요. 대신에 치킨이 굉장히 싸요. 지금 2만원 넘죠. 제가 아는 그 치킨집 17,000원입니다. 그리고 닭이 일반 두 마리 치킨보다 더 커요. 예. 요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예. 그리고 무 있죠, 무. 무를 직접 만들어요. 무를 직접 만들어가지고, 왜 우리 일반 프랜차이즈 치킨에 왜 포장돼 있잖아. 예. 근데 그것보다 양이 3개 많아요. 그게 밑반찬으로 먹어도 될 정도야. 예. 그냥 큰 대야에다가 부어도 넘치는 정도예요. 예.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킨집, 피자는 생각보다 프랜차이즈 하더라도 망하는 곳이 좀 있더라고요. 저희 동네 기준으로. 이건 동네마다 다를 거예요.
편의점은 쉽게 망합니다. 요즘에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좀 엎어진 데 많아요. 예. 보통 편의점이 가장 무난하고 폐업이 잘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에 편의점 한 대 갈아엎은 데 많아요. 예. 이제 의자랑 집기 막 처분하는 데 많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왜 성공하기 힘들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포화 상태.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많은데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도 많다는 거예요. 지금도 많아요. 지금도 너무 많아. 서울 같은 경우에 이런 편의점 봐봐요. 교차로에 네 군데 다 있어. 예. 경쟁이 너무 치열해. 여러분 왜 보면 배달 책자 같은 거 있죠. 보면 프랜차이즈가 뭐 한 200m 상간에 너무 많아요. 없어가지고 못 시켜 먹는 게 아니라, 없어가지고 못 시켜 먹는 게 아니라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서 시켜야 될지 모르겠어. 예. 그리고 프랜차이즈라고 장사가 잘 되는 게 아니라 상위 몇 군데만 잘 되고 나머지는 죽쓰는 거예요. 예, 나머지는. 그러니까 다 같이 농갈라 먹기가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이름값 있고 유명한 데 같은 경우에는 잘 되는데 그 외 나머지는 안 돼. 이게 뭐냐 하면 여러분 그런 거예요. 뭐냐 하면 보통 프랜차이즈가 배달로 많이 시켜 먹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배달 어플 같은 거 깔아보시면 상위 1, 2, 3등 여기 다 가져가. 대부분이 배달 오더를 다 가져가고 그 밑에는 사람들이 굳이 클릭을 안 해요. 그 밑에 어떤 데가 있는지 신경 안 씁니다. 왜냐하면 보면 프랜차이즈도 배달 평점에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왜냐하면 평점 순으로 이렇게 나열을 해버리기 때문에 평점이 낮으면 당연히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 밑으로 내려가면 사람들이 아예 걸도 보지도 않아요. 요즘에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어플로 주문하는 게 일반화돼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상단에 뜨는 거, 평점 높은 거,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것만 딱 시키잖아. 그 밑에 프랜차이즈 깔린 것도 엄청 많잖아요. 네. 그래서 성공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특성상 뭐 하나 잘 된다고 하면 너도 나도 다 따라하잖아. 뭐 커피 점점 하나 잘 된다고 하면 그 정도, 그 주변에 커피 점점 다 생기고. 예. 편의점 잘 된다고 하면 편의점 다 생기고. 그럼 또 농갈라 먹기 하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많은데 또 앞으로도 프랜차이즈 하신 분들이 또 많다는 거. 예. 그리고 문제는 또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런 거죠. 두 번째는 이거 궁금하실 거예요. 자리 좋은 것은 이미 다른 사람이 다 찾아놨기 때문에 창업을 해도 지리적으로 안 좋은 거 갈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여러분 이 프랜차이즈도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목이 상당히 중요해요. 엄청 중요하죠. 그러니까 상권 분석하잖아. 근데 요즘에 상권 분석해도 사실 내가 봤을 때 크게 의미가 없는 게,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차려진 곳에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러면 안 차려진 데 가야 되는데 이런 것을 새로 찾기가 힘들어요, 사실. 예. 편의점 같은 경우에 상권 분석해도 이미 좋은 데 가려고 하면 이미 거긴 차려져 있어. 빈 공터가, 빈 어떤 그런 점포가 없어요. 막상 우리가 이제 들어갈 곳은 이미 망해가지고 사람이 떠난 곳. 그런 데 들어가야 돼. 예. 특히 프랜차이즈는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엄청 중요해요. 뭐 배달시켜 먹는 데는 모르겠지만 홀에서 이렇게 사람들 모시고 하는 데는 정말 중요해요. 예. 뭐 치킨 피자는 모르겠습니다만 곱창이나 뭐 곰탕 같은 거 있죠. 고깃집 같은 거는 목이 엄청 중요해요. 예, 목 같은 거. 그래서 뭐 지금 이제 뭐 프랜차이즈 하신 분들은 절대 좋은 데 들어갈 수가 없죠. 목 좋은데. 그 사람이 팔지 않은 이상 못 들어가죠. 그리고 팔 리가 없죠. 장사가 잘 되는데. 안 그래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힘들다. 세 번째는 뭐냐? 세 번째는 본사에서 이런저런 이유로 떼가는 게 너무 심하다. 예. 생각해봐. 지금 치킨값이 뭐 배달비 합치면 3만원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3만원 팔아도 막상 점주분들한테 남는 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여러분 있잖아요. 프랜차이즈로 뭐 치킨 비싸게 팔아도 막상 점주한테 그렇게 많이 안 남습니다. 왜냐? 본사에서 이것저것 이유로 많이 떼가기 때문에. 예, 생각보다 치킨만 한 마리 팔 때 우리가 비싸게 그걸 뭐 사면 뭐 점주분들한테 그만 이득이 가겠다고 생각하는데 엄청 많이 떼가요. 진짜. 엄청나게. 뭐 치킨도 있잖아요. 본사에서 납품하는 치킨 써야 되고, 양념도 납품하는 양념 써야 되고, 기름도 본사에서 쓰는 기름 써야 되고, 뭐 포장도 본사에서 하는 포장 써야 되고, 이미 계약할 때 조건이 다 달라요, 이게. 네. 콜라도 본사에서 주는 콜라 써야 돼. 근데 본사에 준다고 이게 다 싼 게 아니에요. 비싼 것도 많아요, 오히려. 다른 데보다. 신용가 비싼 것도 많은데 이미 계약 그렇게 해버렸기 때문에 다 써야 돼. 그럼 거기서 나가는 돈이 상당해요. 또 본사 홍보비라는 명목으로 또 돈 떼가고 이것저것 떼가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무조건 많이 팔아야 돼요.
네, 됩니다. AHJ님. 그래서 막상 많이 버는 것 같아도 그렇게 많이 안 벌어요. 예. 그리고 요즘에는 또 많이 못 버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배달비. 예, 배달. 배달로 나가는 것도 무시 못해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아무리 프랜차이즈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그냥 프랜차이즈가 이제 동네에 있다고 해서 시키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든 이제 광고를 해가지고 홍보를 해야 돼요. 예. 요즘에는 광고를 안 하면 사람들이 아예 걸도 봐주질 않아요. 치킨, 피자 같은 경우에는. 예. 그래서 어플 같은 데서 이제 광고를 넣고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광고비를 얼마씩 내야 돼요. 한 달에 500? 300에서 500? 그 업체 등록하는데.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배달 인건비. 예. 요즘에는 이제 그 배달, 이제 개인으로 배달해가지고 가져가잖아요. 여러분도 아마 치킨 한 마리 시키면 2,000원 정도 배달비 줄 거예요. 회사마다 다른데, 여러분 지역마다 다른데, 제가 사는 지역 기준은 뭐 지방 같은 경우에는 한 2,000원? 네. 치킨값 플러스 2,000원? 아마 계산할 거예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 하면, 그러면 우리가 2,000원 주잖아. 치킨값 플러스 이제 2,000원 주면, 아, 그럼 배달하시면 2,000원 챙기겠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배달 기본 단가가 있어요. 뭐냐면 그분들 치킨 한 마리 배달할 때 적어도 한 4,000원에서 4,500원 받습니다. 거리 여부 상관없이. 한 4,500원 정도. 그럼 우리가 2,000원 주잖아. 맞죠? 2,000원 주죠. 그러면 나머지 2,500원 누가 주냐? 그 사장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4,500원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아, 우리 2,000원 주니까 그 배달하신 분도 2,000원 받겠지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 최소 기본 단가가 있어요. 그 배달하는 거. 기본 단가. 예. 한 4,500원. 우리가 2,000원 주면 점주님들이 2,500원 주는 거예요. 그 돈 나가는 거예요. 생각보다 나가는 게 많아요.
면접 준비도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AHJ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막상 한 마리 팔아도 남는 게 없어. 한 마리 뭐 이렇게 해도. 예. 거기다 요즘에 제조비도 많이 올라가지고. 그리고 요즘에 또 많이 힘들죠. 송강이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치킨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치킨의 경우는 대형마트에서 저가 치킨이 등장하면서부터 굉장히 많이 힘들어졌죠. 예, 여러분 요즘에 알고 있는 무슨 치킨이지? 롯데마트에서 나오는 거. 예, 사람들이 너무 비싸니까 대형마트 가가지고 주유소도 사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니면 요즘에 이런 것도 많이 먹어. 그 마트 가면 왜 그 에어프라이기 데워 먹는 거 있단 말이에요. 그것도 싸요. 에어프라이기. 예. 에어프라이기 두 개 돌리면 거의 한 마리, 아, 당당치킨 맞아요. 당당, 그걸 먹어도 되고, 아니면 뭐 뼈 발라놓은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냥 저기 마트 가가지고 있잖아요. 그 에어프라이기 데워 먹는 거. 그 두 개 사면 거의 한 마리만 나와, 그 이제 양이 나와요. 그럼 한 12,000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예. 저는 그거 한 번씩 먹어요. 그게 한 6,000원 정도는 사요. 500g에. 예, 일반 한 마리 치킨은 한 마리 중량이 한 800g 돼. 그러니까 이제 두 개 돌리면 한 마리보다 약간 더 많아요. 약간 더 많아. 예. 그래서 엄청난 식감 같은 거 맛을 따지지 않는다면 먹어도 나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오히려 덜 느끼해요. 여러분 일반 주문해서 시켜 먹는 치킨은요 느끼합니다. 이 기름 아시겠지만 맨 처음에 기름 맛 때문에 먹다가 몇 조각 먹으면 기름 맛 때문에 이 입에 물려가지고 못 먹잖아. 그래가지고 냉장고에 좀 넣어놨다가 좀 눅눅해지면 그때 가서 한번 더 먹고, 보통 이렇게 먹지 않나요? 한 번에 다 먹는 건 힘들잖아요. 치킨이 좀 느끼하다 보니까 이 기름 씹으면 이 기름집이 나오잖아요. 맨 처음에 그 맛에 먹다가 한 4조각 5조각 먹으면 오히려 기름 냄새 때문에 물려가지고 못 먹잖아. 배불러서 못 먹는 것도 있는데. 예. 근데 그 냉동 돌려 먹는 건 그 맛이 좀 안 나요. 예. 그래서 그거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치킨 피자 하시는 분들 많이 힘들 거예요. 피자도 요즘에 그 냉동 피자 잘 나오는 것도 몇 개 있어요. 예. 피자도 저가형 피자 많잖아. 뭐 코스트코 피자. 예. 코스트코 피자 여러분 드셔보신 분 있습니까? 대형 피자. 그 불고기 피자 16,000원인가? 예, 토핑 계산 16,000원이죠. 16,000원. 예. 어지간한 피자, 프랜차이즈 피자 두 판보다 많습니다. 거의 오락실 게임 캐딜락에 나오는 그 피자 크기예요. 그 못 들고 갑니다, 그거. 예. <laughs> 그 일반 사람 못 들고 가요. 예전에 한번 들고 갔다 낭패 본 적 있어요, 제가. 예. 이 사이즈가 안 나와요. 팔을 양팔 가득 뻗어가지고, 예. 양팔 가득 뻗어가지고 이제 들고 가야 됩니다. 예. 그게 16,400원인가 막 그럴 거야, 맞죠? 예. 피자 맛을 그렇게 많이 따지지 않는 사람이라면 괜찮아요, 내가 봤을 때는. 예. 거의 도미노 피자 두 개 시킨 거보다 많아요. 두 판 시키는 것보다. 라지 두 판 시키는 것보다 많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 사람들이 점점 가먹어서 저가형 피자, 저가형 치킨 같은 거 많이 먹게 될 겁니다. 저가형 커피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저가 모델이 많이 나오면 프랜차이즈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란하죠. 왜냐하면 프랜차이즈는 저가를 할 수가 없어. 절대 저가가 안 돼요, 여러분.
저가로 해가지고 그 인건비, 가게세, 권리금 마련 못해요. 왜냐면 프랜차이즈 자체가 한번 차리는 돈이 무지하게 많이 깨지거든. 그래서 이렇게 대형마트 저가, 저가 치킨, 저가 피자, 저가 커피 이거 솔직히 대응 못합니다. 상식적으로 대응 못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즘에 사람들이 지갑 사정이 안 좋으니까 점점 저가로 몰리고 있어요. 커피도 저가로 몰리고 있고. 예. 옛날처럼 막 무조건 프랜차이즈 먹고 그렇지도 않아요, 요즘에. 그래서 지금 프랜차이즈 하신 분들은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지금 프랜차이즈점을 통해서 성공하기 힘든 이유라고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물론 다른 이유도 있겠죠. 제가 하는 한도 내에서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프랜차이즈 창업하려고 고민하신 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프랜차이즈가 많은데 또 들어오시겠다고요? 한번 진지하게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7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